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 조상들의 날 곧 옛날에 행하신 일을 그들이 우리에게 일러주매 우리가 우리 귀로 들었나이다. 주께서 주의 손으로 뭇 백성을 내쫓으시고 우리 조상들을 이 땅에 뿌리박게 하시며 주께서 다른 민족들은 고달프게 하시고 우리 조상들은 번성하게 하셨나이다. 그들이 자기 칼로 땅을 얻어 차지함이 아니요 그들의 팔이 그들을 구원함도 아니라 오직 주의 오른손과 주의 팔과 주의 얼굴의 빛으로 하셨으니 주께서 그들을 기뻐하신 까닭이니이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왕이시니 야곱에게 구원을 베푸소서. 우리가 주를 의지하여 우리 대적을 누르고 우리를 치러 일어나는 자를 주의 이름으로 밟으리이다. 나는 내 활을 의지하지 아니할 것이라. 내 칼이 나를 구원하지 못하리이다. 오직 주께서 우리를 우리 원수들에게서 구원하시고 우리를 미워하는 자로 수치를 당하게 하셨나이다. 우리가 종일 하나님을 자랑하였나이다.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에 영원히 감사하리이다. 그러나 이제는 주께서 우리를 버려 욕을 당하게 하시고 우리 군대와 함께 나아가지 아니하시나이다. 주께서 우리를 대적들에게서 돌아서게 하시니 우리를 미워하는 자가 자기를 위하여 탈취하였나이다. 주께서 우리를 잡아먹힐 양처럼 그들에게 넘겨주시고 여러 민족 중에 우리를 흩으셨나이다. 주께서 주의 백성을 헐값으로 파심이여 그들을 판 값으로 이익을 얻지 못하셨나이다. 주께서 우리로 하여금 이웃에게 용을 당하게 하시니 그들이 우리를 둘러싸고 조소하고 조롱하나이다. 주께서 우리를 뭇 백성 중에 이야기거리가 되게 하시며 민족 중에서 머리 흔듦을 당하게 하셨나이다. 나의 능욕이 종일 내 앞에 있으며 수치가 내 얼굴을 덮었으니 나를 비방하고 욕하는 소리 때문이요 나의 원수와 나의 복수자 때문이니이다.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임하였으나 우리가 주를 잊지 아니하며 주의 언약을 어기지 아니하였나이다. 우리의 마음은 위축되지 아니하고 우리의 걸음도 주의 길을 떠나지 아니하였으나 주께서 우리를 승냥이의 처소에 밀어넣으시고 우리를 사망의 그늘로 덮으셨나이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잊어버렸거나 우리 손을 이방신에게 향하여 폈다면 하나님이 이를 알아내지 아니하셨으리까? 무릇 주는 마음의 비밀을 아시나이다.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주여 깨소서. 어찌하여 주무시나이까? 일어나시고 우리를 영원히 버리지 마소서. 어찌하여 주의 얼굴을 가리시고 우리의 고난과 압제를 잊으시나이까? 우리 영혼은 진토 속에 파묻히고 우리 몸은 땅에 붙었나이다. 일어나 우리를 도우소서. 주의 인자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하소서. 아멘. 아멘. 네, 잘 읽었죠? 예, 26절까지 우리가 잘 읽었습니다. 오늘 말씀은요, 어떤 개인적인 시가 아니라 민족적인 탄원시예요. 민족적인 탄원시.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포로로 잡혀가고 또 그런 모든 일련의 과정 안에서 하나님의 구원을 노래하는 그런 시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걸 딱 보니까, 이 말씀을 보니까, 아, 올해의 코로나가 전 세계를 강타했는데 우리의 상황과 다르지 않구나, 이런 생각을 좀 했고요. 그 내용 중에 이제 한 세 가지 정도를 얘기할 텐데, 첫 번째는 이런 모든 과정 안에 되어지는 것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 안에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말씀을 처음에 읽었었는데 이 말씀 안에 보면은 그 인간의 삶과 관련된 모든 것들이 다 나와요. 뭐냐면 이 땅에 뿌리 박게 하시며, 우리가 태어나서 자라가는 거처가 필요하겠죠. 주의 손으로 뭇 백성을 내쫓으시고 또 그 땅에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쫓아내야 할 것들이 있음을 얘기해 주죠. 그리고 거기 보면 다른 민족들은 고달프게 하시고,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보면 고달픈 시간도 있죠. 조상들은 번성하게 하셨나이다. 번성할 때도 있어요. 잘 되어질 때도 있고요. 슬프고 고달프고 힘들 때도 있다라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3절에 이렇게 얘기해요. 그들이 자기 칼로 땅을 얻어 차지함이 아니요, 그들의 팔이 그들을 구원함도 아니라 오직 주의 오른손과 주의 팔과 주의 얼굴의 빛으로 하셨으니 주께서 그들을 기뻐하신 까닭이니이다. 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약속의 땅 가나안에 정착하게 하신 것은 그들이 잘나고 그들이 뛰어나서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들을 기뻐하셨고 그들을 선택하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일하셨다라는 거죠.
자, 여러분, 우리가 올 한 해를 살아가면서 참 코로나 때문에 답답하고 힘들다. 교회에 와서 같이 예배 드리는 것도 안 되네. 얼마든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그 모든 것 안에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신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아까 얘기했죠? 우리가 고달플 때도 있으면 번성할 때도 있다는 거예요. 내가 무언가를 잃어버릴 때도 있고 무언가를 얻어갈 때도 있어요. 근데 우리는 무언가를 잃어버리면 어떤 느낌이 들어요? 왜 나한테만 이렇게 잃어버리는 일들이 발생하지? 왜 나만 잃는 거야? 다른 사람도 잃어야지 내가 배가 안 아픈데 나만 잃으면 배가 아프고 힘이 들고 어렵죠. 그리고 내가 무언가를 얻을 때가 있어요. 얻으면 어때요? 기쁘고 좋은데 기쁘고 좋은 것만 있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한테 과시하고 싶고 드러내고 싶고 자랑하고 싶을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우리의 인생은 잃을 때도 있고 얻을 때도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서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포인트가 뭐냐면 내가 세상에 존재하는 것들은 잃을 때가 있고 얻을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내가 잃었다고 해서 항상 잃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얻었다고 해서 항상 얻는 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올 한 해 내가 무언가를 잃어버린 경험이 있을지라도 내가 하나님을 지금 얻었다면, 내가 하나님 안에 있다면 우리는 사실 모든 것을 얻은 것과 마찬가지예요. 자, 내가 많은 것을 얻었어요. 올 한 해 살아가면서 다른 사람한테 자랑할 만한 것도 많아요. 그런데 내가 하나님을 지금 잃어버리고 있다면 사실 나는 다 잃어버린 거예요. 그렇죠? 자, 이게 말씀의 중요한 첫 번째 포인트이고요. 자, 그리고 이제 시인이 또 계속적으로 이야기하는 내용들을 보면, 아, 지금 이스라엘 이 백성들이 마치 그 노략질하는 어떤 짐승들에게 도망 다니고 있는 양과 같구나, 이렇게 지금 생각이 돼요. 조롱과 능욕과 수치를 당하는구나. 하나님을 우리가 의지하고 살아갈 때에도 때론 조롱과 수치를 당할 때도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러한 상황 속에서 내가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끝까지 붙들고 살아가는 것이 중요해요. 여러분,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지금 뭐 사회 전체적으로 많은 고통을 겪지 않습니까? 자영업자들은 지금 폐업하는 분들이 너무나 많잖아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우리가 그들의 고통을 끌어안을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어야 돼요. 같이 원망하고 같이 불평해서는 안 돼요.
우리보다 더 어려운 분들의 고통과 아픔들을 같이 보듬어 안고 견뎌줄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서 이제 마지막 우리가 붙들어야 될 고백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아까 우리 주은혜 집사님이 얘기해 주신 마지막 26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26절. 자, 우리 26절을요 한번 같이 좀 읽어볼까요? 26절. 자, 준비되셨죠? 준비되셨으면 이렇게 표시 준비되셨죠? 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일어나 우리를 도우소서. 주의 인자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하소서. 아멘. 2020년도에 누가 우리를 도우셨나요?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셨습니다. 2020년도에 누가 우리를 구원해 주셨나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 자, 2021년도에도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실 분은 누구이실까요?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내 인생의 도움 삼고 내 인생의 구원자로 모시고 또 내 인생의 목자로 모시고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말씀은요, 여기까지 나누었어요.